8월 4일 화요일 두 번째 공성이고요. 덱은 첫 번째 공성이랑 똑같이 파스칼, 메이, 아수라, 에이스, 빅토리아. 메이 말고요. 네, 제갈량을 데려갈 건데요. 잘못 넣어놨네요. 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스는 30을 내렸고요. 50을 내렸어요. 그리고 85 이렇게 3개를 내리고 진행을 할 겁니다. 리더를 카린으로 했어요. 왜 리더를 카린으로 했냐면 보통 공성을 계속 했는데 너무 딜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서. 그래서 마법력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살라고 카린으로 리더를 해서 피통을 좀 올렸습니다. 전판에는 똑같이 갔는데 전판에는 아수라가 되게 빨리 죽었어요. 네, 그리고 제가 한 2주 전인가? 한 2주 전에 똑같이 보통 공성을 했었는데 그때는 뭐가 틀렸냐면요. 그렇죠, 속도 나가고. 그때는 스파이크를 제가 데려갔었어요. 네, 스파이크를 데려갔었는데 그때가 점수가 80만 정도 나왔거든요. 이번에는 좀 집중해서 한번 해보고 80만이 안 나오면 스파이크 덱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네, 지금 새벽에 제가 시작을 해서 알린이 피가 얼마 안 달았거든요. 피가 많잖아요. 그래서 팔진 테마도를 넣다 보면은 챈슬러나 룩이 피가 달아서 약점 공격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용 덱은 먼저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딱히 공성전에는 스킬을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세요 라는 거는 없어요. 지침서 같은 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조언은 해드릴 수는 있어요.
저는 또 저한테 편한 제 방식대로 하는 거니까요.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본인에 맞게 좀 바꿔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어떻게 날씨가 계속 덥네요. 휴가 계획은 잘 세우셨는지, 어디 좋은데 계획 잡아두신 곳 없나요? 저는 휴가 때 어디 갈까 고민했는데 딱히 그렇게 가고 싶은 데가 없어서 그냥 고향에 내려갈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보통 보시면 제 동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laughs> 중간중간 스킵을 하기 때문에 제 말하는 목소리랑 제가 하는 얘기를 계속 이렇게 쭉 이어가면서 들으시려면 계속 <laughs> 보시는 게 아무래도 내용이 매끄럽게 전달이 되지 않나 싶어요. 챈슬러가 오래 살아야지 점수가 잘 나옵니다. 지금 챈슬러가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말하자마자 또 <laughs> 이놈의 챈슬러가 이거 참 잘 버티다가 또 반격 패치 있을 때가 점수가 잘 나왔죠. 지금보다는 반격 패치 되기 전이 점수가 훨씬 더 잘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약점을 잡았는데 앞줄은 아예 건드리지도 않고 계속 챈슬러랑 룩은 스킬을 쓰는데 저는 계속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확실히 더 잘 나왔었죠. 근데 요즘에는 그만큼 점수 뽑기가 어렵죠.
점점 개선되고 있긴 한데 덱이 좀 더 좋아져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전 도트일로 <laughs> 피찰 때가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꼭 피가 찬 그런 느낌. <laughs> 말도 안 되지만 전 도트일로 피찰 때가 제일 좋더라고요. 기분이. 공성할 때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버프가 깜빡깜빡하네요. 지금 디버프 위주로 지금 빨리빨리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빅토리아 살리려고 했었는데 못 살렸네요. 아깝다. 빅토리아 버프 다 돼가는데. 아쉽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디버프나 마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도트일 엄청나죠? 네, 지금 공마정이 들어가 있어서 도트일이 되게 많이 찹니다. 상당히 많이 차죠. 버프 없어졌어요. <laughs> 버프가 없어졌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덱이, 지금 제가 이렇게 간 덱이 스파이크 넣은 덱보다 점수가 확실히 잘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점수가 안 나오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요. 원래 이 덱이 더 점수가 잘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충분히, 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맞는데 지금 제갈량이랑, 지금 아수라, 에이스, 이런 애들이 궁광이 좀 잘 돼 있고 좀 그렇게 좀 초월이 잘 돼 있으면 확실히 세겠지만, 제가 좀 아직 좀 애매한 상태라서 <laughs> 좀 조금 부실한 상태입니다. 제가 템이. 그래서 초월은 좀 잘 되긴 했는데 제가 캐릭 하나는 육성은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아이템운이 좀 없더라고요. 아이템이 좀 잘 안 나와서, 그리고 돈이 좀 많이 부족해서 각성을 많이 못했어요. 각성도 많이 하고 해야 되는데 차차 해야죠. 하루 이틀 하고 끝날 게임도 아니고 계속 계속 해야 되니까 천천히 하다 보면은 각성템으로 다 맞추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좀 여러분들도 조바심을 가지지 말고 좀 게임을 좀 길게 보면서 그렇게 과금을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 좀 게임을 길게 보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좀 더 많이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컨텐츠를 딱 정해서 딱 그것만 일단 파고 보시는 게 좋다고도 보고요. 여러 가지 투자할 필요 없이 딱 그 컨텐츠만 딱 투자를 하면 되니까. 오, 점수 보소. <laughs> 점수 보소. 81만, 81만에다가 16만이네요. 네, 97만 점 나왔습니다. 잘 나왔네요. 원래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첫 판을 제가 좀 실수를 하는 바람에 77만 정도 나왔거든요. 네, 여기서 각성을 더 하시면, 각성을 좀 더 하시면 좀 더 좋은 점수랑, 제가 보기에는 한 100만 점을 넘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공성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